정보가 만나 지식이 되고 지식이 모여 가치가 되듯 우리 삶의 정보들이 가치로 연결되는 일. 우리는 셀 수 없이 방대한 부동산 정보를 국민에게 꼭 필요한 정보로 만들어 편하고 빠르고 정확하게 국민이 원하는 방식으로 제공합니다. 한국감정원의 정부 3.0. 우리는 국민 한 분 한 분의 불편에 귀를 기울여 생활을 더 편리하게 만들어드립니다.
과거에는 이제 저희 홈페이지에 들어와서 보시면 됐습니다만 이제는 스마트폰에서 이 한국감정원이라는 앱을 다운로드 받으면 여기에 그 18가지의 정보들이 지금 이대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치시면은 바로 18가지 정보가 바로 뜨고요. 여기에 보시면 뭐 시세, 뭐 공시가격, 뭐 상승률, 뭐 아파트 관리비 정보 이런 것들이 다 확인됩니다. 아주 지금 제가 이 앱을 1월 달에 출시했는데 현재 10만 건이 넘었습니다. 다운로드가. 그러니까 출시한 뒤에 특히 주부들께서 우리 아파트 관리비가 어느 수준인지, 예, 우리 관리비가 비싼 건지 다른 데 비해서 정말 비싸냐 이런 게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그 아파트 관리비를 확인하고 또 잘못을 시정하는 데 큰 기능을 하고 있다 이런 말씀.
부동산은 사람의 일생과 함께하는 소중한 생활 터전이자 필수 자산입니다. 사람의 일생이 다르듯이 개개인에게 필요한 부동산 정보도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에 한국감정원은 생애 주기별 부동산 서비스를 제공해 국민들이 자신에게 필요한 부동산 정보를 빠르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한국감정원의 부동산 서비스는 학교 주변 원룸을 찾는 새내기 대학생에겐 허위 매물 걱정 없이 방을 구해주고, 보금자리를 찾는 신혼부부에겐 거래 매물과 아파트 관리비 정보를 제공하고, 이사를 계획하는 중장년에겐 가장 살기 좋은 집을 찾아주고, 담보대출이 필요한 서민들에겐 대출 비용마저 덜어주고 있습니다. 한국감정원은 국민이 원하는 일을 국민이 원하는 방식으로 하겠습니다. 여기저기에 있던 부동산 정보를 한 곳에 모아 매물의 시세, 실거래가, 관리비 등 검증된 25종의 부동산 정보로 제공해 스마트폰으로 쉽고 편리하게 볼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또한 문제가 끊이지 않는 아파트 관리 비리를 바로잡고자 K아파트 시스템을 수요자 중심으로 전면 개편하여 입찰부터 회계, 법률 지원까지 원스톱 관리가 가능하게 했고, 이는 투명한 아파트 관리 문화를 정착시키는 계기를 만들어 국민들의 소중한 관리비가 절감되는 등 직접적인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전셋값 상승 등으로 이삿집을 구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 국민들을 위해 맞춤형 주거 설계를 해주는 마이홈 플래너를 개발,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마이홈 플래너는 개개인의 상황에 꼭 맞는 집을 추천해드리는 동시에 이자 등의 금융비용, 관리비 등의 주거비용, 세금 등 부동산 거래에 필요한 정보까지 빠짐없이 꼼꼼하게 설계해드립니다. 부동산 시장에서 실제 거래되는 가격 정보에 기반한 담보 물건 시세 확인 시스템은 그동안 조사된 2,200만 건의 부동산 실거래가 정보를 활용해 객관적인 담보 물건의 시세를 제공함으로써 담보대출을 받는 서민들의 부담은 덜어드리고 대출 심사 기간은 대폭 줄였습니다. 한국감정원은 공신력 있는 부동산 공공데이터를 개방해 민간이 활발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특히 허위 매물로 어려움을 겪던 직방을 먼저 찾아가 부동산 기초정보인 주소체계의 전환, 실거래가 정보 제공 등의 지원 노력을 펼쳐 기업의 경영 개선을 도왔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공공기관, 민간과의 협업을 강화해 국민 경제 발전에 기여하겠습니다.
우리 국민들에게는 부동산 시장 나침반의 기능을 담당할 계획입니다. 앞으로 국민들이 부동산 거래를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또 한다면 어느 지역에서 해야 할지, 또 하고 난 뒤에 절차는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이런 것들을 아주 상세하게 편리하게 가르쳐드리는 그런 기관이 되고 싶고요. 또 세계적으로 가장 최고의 부동산 전문기관이 돼서 우리가 생산하는 정보가 세계 어디서나 최고로 인정받는 그런 기관으로 거듭나고자 합니다.
한국감정원은 국민이 원하는 부동산의 모든 정보를 더 정확하고 더 편리하게 제공합니다. 국민 생활 속 정부 3.0. 한국감정원은 부동산 시장의 안정과 질서 유지에 이바지하고 세계 최고의 부동산 전문기관으로 도약하겠습니다.